오늘은 날씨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어저께 비가 와서 날씨가 별로 안 좋았거든요. 어머, 날씨 되게 좋다. 우와. <laughs> 오늘 날씨 좋은데요? 음. 꼬마 친구, 숲속 친구 모두 모두 즐거워. 잘 먹겠습니다. 왔다 왔다, 남편 왔다. 내 남편 왔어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음, 선물.
응? <laughs> 작업복이죠?
음,
음, 날씨 좋지?
어, 더워요.
음, 빨리 왔네?
어.
음, 아이고 이뻐. <laughs> 오늘의 점심은 바로 돈카츠입니다. 오늘 점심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랄라라. <laughs> 아, 귀여워.
밥 내놔라.
응. 오! 얼음 좀 드려요?
아니요.
그냥 드려요? <laughs> 우와! 사이즈 뭐야? 딱인데?
딱이네.
어.
왜 안 썰려?
그래? 안 될 리가 없는데? 어? 소스 안 뿌렸잖아.
음.
아유, 씨, 큰일 났다. <laughs> 왜 얘기를 안 하십니까?
전 몰랐어요.
아이고, 대참사입니다. 돈가스 소스가 없어요. 썰어볼까요? 잘 되는데요?
음.
음, 자기가 못 쓰네. 내가 썰어드려요?
음.
케첩 소스 어때요?
뒤통수이 맛있습니다.
<laughs> 음! 케첩 소스도 괜찮네요. 맛은 있습니까?
음.
음. 더 드세요. 다 배고프잖아. 많이 먹어. 응?
아니, 자기 먹어.
음. 음! 맛있어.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음! 난 단무지가 너무 좋아. 근데 자기가 더 좋다.
알고 있어.
<laughs> 알고 있어? 좋아.
행복님들, 제가 이 손목 밴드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 손목 밴드를 왜 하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쿠팡에서 손목 밴드로 두 세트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목에 하고 있는 건데 너무 많이 해가지고 얘가 이렇게 많이 <laughs> 상태가 이렇게 되긴 했는데 이게 엄청 편하고 좋거든요. 제가 이거를 왜 샀냐면은 양치하거나 손 씻고 나면은 항상 물이 이렇게 안으로 다 스며들잖아요. 중간에서 얘가 물 흐르는 거를 막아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두께감이 있어서 쿠션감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컴퓨터 할 때도 이 아이를 이렇게 끼고 사용을 하거든요. 이렇게 쿠션감이 있어요. 이렇게 두께감이 있거든요. 손목 보호도 되고 쿠션감이 있어서 굉장히 편하고 좋더라고요. 세 번째는 보온 효과가 있습니다. 손목에 그냥 있는 거랑 손목 밴드를 하고 있는 거랑 보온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추운 겨울에도 이 아이를 사가지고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집에 있을 때 하루 종일 끼고 있습니다. <laughs> 잘 때 빼고는 하루 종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손목 밴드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 아이를 굉장히 애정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물 흐름 방지와 보온성과 쿠션감이 좋은 그런 손목 밴드입니다. 행복님들도 이거 하나 장만하셔가지고 집에 있을 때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택배가 왔거든요. <laughs> 쿠팡에서 기사님이 물건을 놓고 가셨는데 같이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구매한 제품은 요건데요. 요런 디자인이거든요. 또 조끼가 어머! 여름에도 입으려고 요런 망사 제품을 찾고 있었거든요. 네, 요게 딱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매를 했는데 어, 괜찮네요. 생각보다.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뜨개 패턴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고 오픈이 가능한 그런 조끼고요. 이렇게 갬성갬성하네요. 여기 이렇게 플라워 패턴이 있고요. 한 녹색하고 연두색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게 굉장히 갬성 있습니다. 이거 하나 샀고요. 그리고 두 겹으로 되어 있는 건데, 제가 이 수세미를 많이 사놓는 이유가 수세미가 세균이 많이 번식해 있잖아요. 그래서 수세미를 좀 자주자주 갈아주는 편입니다. 수세미도 없어서 제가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항 청소도 하고 저희 이제 유리 제품 청소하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어머! 귀엽다. 이런 사이즈네요. 어항에 물때끼인데 아무리 수세미질을 해도 때가 안 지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이 괜찮다 그래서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음, 사이즈가 딱 저한테 맞는 그런 느낌 쓰네요. 사용을 해볼게요. 이게 생각보다 도톰해요. 이게 저게 다이소에서 이렇게 천 원짜리 싼 것도 구매를 해봤는데 이게 이렇게 생각보다 이렇게 두께감이 있더라고요. 이거를 항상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를 한번 입어볼게요. 요거를 좀 착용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입어도 되고 나갈 때 외출복으로 이렇게 입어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기 뜨개 느낌이라 구멍이 뽕뽕뽕 뚫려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 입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 모습이랍니다. 그린 색깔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주황색하고 이 연두색하고 이 색 세 가지가 조합이 어머 미쳤더리? <laughs> 미쳤더리? 옷하고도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요렇게럼 <laughs> 조끼를 입고 숲길을 걸으면 내가 숲인지 숲이 숲인지 모르는 그런 감성이 있습니다. 쿠팡에서 옷을 사고 막 그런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조끼는 제가 마음에 들어서 한번 사봤어요. 약간의 신축성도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이거 그냥 이렇게 오픈해서 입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쿠팡템 대성공! <laughs> 또 빨래를 했답니다. 우와, 오늘 날씨 봐. 대박 좋아.
똑똑똑!
예.
배달 왔습니다.
예.
고객님, 반지하 카페에서 주문하신 카페라떼 배달 왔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배달로 주십시오.
예, 일로 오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고객님.
음.
음. 행복님들 이렇게 입고 지금 마트로 가서 장을 보고 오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바로바로 김밥이랍니다. 와우! 장보는 패션 죽인다. 울랄라 울랄라 울랄라.
진도권은 필요 없겠죠?
짠! 감사합니다, 자기님. 고생했어, 자기야. 음!
음,
음! 맛있어! 짠!
크로스.
<laughs> 근데 진짜 맛있다.
음,
음! 진짜 맛있어.
아, 예.
간도 잘 됐고 색깔이 진짜 예쁘게 잘 됐어. 역대급이야. 자기는?
음, 맛있어요.
<clears throat> 맛있지?
음,
너무 맛있어. 이렇게 맛있는 거 해먹고 이거 먹는 게 진짜 행복한 것 같아. 내 행복이 별거 아니야. 자기는 어떨 때 행복해?
저녁 있을 때.
나랑 있을 때 행복해?
예.
<gasps> 뭐야, 그 말을 들으니까 내가 더 행복해. <laughs> 아.